어, 어제 일 차전을 지면서 좀 분위기가 좀 많이 다운될 뻔했었는데 그래도 오늘 경기를 다시 이기면서 다시 일 승 일 패를 만들고 대구를 간다는 것에 대해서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좀 추가 점수가 필요한 상황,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어, 타석에서 어, 어떻게든 좀 집중을 했었는데 그게 상대 체인지업이 실투가 와서 예, 아무도 몰랐던 홈런을 쳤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솔직히 저는 홈런을 보고 뛰었기 때문에 저 혼자 너무 기뻐하고 있는 거예요. 너무 머쓱할 만큼. 근데 어, 분명히 홈런인데 이게 홈런 아니, 아닌가라고 싶을 정도로 뭔가 이게 함성 소리가 안 났었는데 일 루를 밟고 딱 지나가니까 그때 함성이 나오더라고요. 예. 제가 할 역할이 뭐 공격 쪽에서도 물론 쳐야 되는 상황이 있으면 쳐야 되겠지만 그래도 우선 제가 해야 될 게 어, 투수들한테 이제 최소 실점으로 경기를 이끌어 나가는 게 제한테 가장 첫 번째 뭐 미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쪽에 좀 중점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그냥 대충 던지라고 했습니다. 너무 열심히 던지려고 하지 말고 대충 던지자. 어차피 이 네모 박스 안에 들어와야 A베이스라는 걸 통과해야 스트라이크이기 때문에 삼진 잡기 위해서 너무 구석구석 던지려고 하지 말고 네모 안에서 우리가 타이밍 싸움으로 타자를 잡자라고 이야기했는데 뭐 최원태 선수가 너무 잘 던져준 것 같아요. 근데 어, 저희가 일 승 이 패로 다시 대구로 가게 됐는데 어, 정말 후회 없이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 어, 팬들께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 선수들은 그라운드에서 그 응원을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